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비트코인 차트와의 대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전에 제가 주말 근무가 너무 바빴기도 하고 그때 여파로 그때 잠을 잘 못 잤기 때문에 쉴 때 계속 잔다고 커뮤니티나 아니면 영상 브리핑을 좀 잘 못했습니다. 그것도 있고 이전에 제가 그냥 너무 바쁘다 보니까 좋아요 수 신경 안 쓰고 커뮤니티 올렸더니 너무나도 결과가 처참하여서 그래서 영상 브리핑은 좀 잠깐 쉬었습니다. 네, 이제 지금 비트코인 변동성도 나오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11월 21일 이제 밤 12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당시에 제가 포지션을 잡을 생각이 없다, 변동성이 매우 강한 상태이다 이랬습니다. 이 당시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을 1시간쯤 뒤에 앞두고 있었죠. 그래서 딱 이렇게 선을 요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4개를 잡았고요. 4개를 잡았고 어떻게 되었나 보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와서는요. 보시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이때가 11월 21일 8시 40분 트럼프 취임식에서 약 6시간 40분 정도 지난 뒤의 브리핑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기서부터 쭉 하락을 해서 여기 제가 잡아놨던 두 개의 선에서 그냥 왔다 갔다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마 이때 비트코인 변동폭이 20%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났고 그런 와중에서도 여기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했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포지션을 잡지 않겠다고는 했는데 의미 있는 포지션은 없었고요. 그냥 대략 0.5에서 1비트 정도로 해서 그냥 단타만 이 부분에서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눌롱을 노린 다음에 이제 윗자리 오면 매도해버리고 다시 밑에 거는 그런 방식을 좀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여전히 제가 잡아드린 값이 1차 여기 저항 10만 7천, 10만 6,400 그리고 요거 그대로였죠. 자, 그러다가 1월 21일 10시 43분 세 번째 브리핑에서 지지 구간이 저항이 되고 있다. 방망이 짧게 잡고 밑에 유효하게 지지 구간에서 단타 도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100K 초반대부터 롱을 모아가 볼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 놨었습니다. 이게 제가 작도를 공유해드린 시점이었고 이때는 제가 10만 2100을 하락 돌파한다면 단기 하락 추세 가속화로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댓글로는 눌롱을 보고 있으며 최소 10만 1000대에서부터 주문을 다 걸어놨다고 했습니다. 네, 이 당시에 10만 1000대부터 주문을 걸어놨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내려와. 이때는 진짜 공포였죠, 여러분. 그래서 저희 롱 유효전 박스가 여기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주 길게 여기도 할 현금을 다 대기를 시켜놨는데, 자, 그 다음에는 1월 21일 11시 31분에 이런 근거로 제가 상승을 보며 적극적으로 롱을 노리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저점 갱신을 해준 다음에 상승을 봤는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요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던 이게 이 5분봉의 캔들이 반등의 시초선이었습니다. 자, 이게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브리핑을 했던 때였고요. 1월 21일 11시 40분 그쯤으로 차트를 이동시켜 놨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승을 잘 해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요거 며칠 전부터 계속 잡아드렸던 10만 7천 있죠. 요거를 맞고 좀 조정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1월 22일 6시, 즉 오늘이 오후 4시 반쯤에 자, 단기 눌림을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한 차례 저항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런 작도를 지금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4시의 시점에서 본다면 저항을 받고 쭉 내려가더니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차적인 저희 스탑 구간에서 소폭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변동폭이 굉장히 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말아올린다고 하더라도 이 부근에서 재차 저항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1차 스탑 라인이 뚫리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저는 2차적으로는 10만 2600까지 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눌림롱이 메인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 그리고 여기가 뚫린다면 여기서 단기적으로 롱을 계속해서 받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부터 적극적으로 롱을 노릴 것인가? 여기 있죠, 여기. 여기서부터 비중을 실어서 한번 매수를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존을 한 2000tick 정도로 해서 굉장히 넓게 잡고 도전을 할 겁니다. 그 전까지는 단타로 이런 구간에서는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지금 당장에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혹은 이렇게 했다가 반등하는 가능성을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10만 4천 부근 있죠? 여기 이선.
대략 10만 4천 부근, 여기가 만약에 이러한 식으로 하락 돌파가 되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밑으로 가속화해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1시간 봉을 본다면 볼린저 밴드가 밑으로 살짝 벌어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횡보로 모았던 추세를 아래로 발산하려고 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4시간 봉 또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평평한 22평이 아래로 꺾일지 아니면은 1차 스탑 라인에서 잘 막아서 위로 돌려둘지의 여부를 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추가적인 눌림을 좀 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지금 유효한 지지가 나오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밑에 94까지 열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굉장히 넓게 받을 롱 포지션 손절 라인을 이 정도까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도 굉장히 지금 비중 베팅을 들어가는 겁니다. 어쨌든 이 자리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 전에도 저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요런 자리에서는 단기적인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미 여기 더 세게 나왔죠. 이제 여기는 제가 더 이상 안 볼 거고 여기 자리 그 다음 단타롱으로 노려볼 겁니다. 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되든지 저는 main view는 상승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BITU랑 ETHU 계속해서 이제 들고 있죠. 그렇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비트코인 움직임도 좀 너무 복잡하고 해서 한 이때쯤부터 <clears throat> 여러분과 호흡을 하기 시작하면서 계속 잠을 좀 잘 안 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로도 쌓이고 제가 최근에 거의 고등학생 이후로 본 적이 없는 체중을 달성을 했거든요. 약간 잠 잘 못 자고 피곤하고 잘 안 먹고 이러다 보니까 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 저 건강에 악신호가 좀 나타나고 있어서 본가 온 김에 조금 잘 먹고 쉬다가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건강 유의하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뿅.